골드존 매매 창시자 블루넌입니다. 자, 최근 영상에서 블루넌이 여러분들 뭐만 얘기하고 있나요 지금? 엘리어트 상승 오파 얘기하고 있죠? 어, 그 다음도 엘리어트 상승 오파, 그리고 코스피 삼천사백에서 삼천육백, 일, 이, 삼, 사 뭐 나오고 있는 건가요 지금? 고점 돌파 시 오파 나오고 있는 거지. 자, 코스피가 일, 이, 삼, 사, 오파동으로 가니까 우리 그 전에 못 갔던 중소형 개별주들을 여기 언제 일, 이, 삼, 사, 오파가 있어요? 엘리어트 오파가 없죠? 근데 요번에 골드존을 돌파하는 종목들은 지금 다 일, 이, 삼, 사, 오파가 진행되고 있다. 일, 이, 삼, 사, 오파. 그죠? 이 설명을 내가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추천을 했던 게 세림 비엔지예요. 세림 비엔지 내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추천 가격은 요 자리. 거기서 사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그 다음이 에코플라스틱이었죠? 이거는 블루넌의 히든 삼선에 들어가는 종목이다 라고 했어요. 히든 삼선. 여기 안에 히든 삼선, 오파 예상하는 히든 삼선. 그게 에코플라스틱. 일, 이, 삼, 사, 오. 나오고 있죠? 어, 블루넌이 에코플라스틱을 우리 멤버십 분들께 목표가를 얼마를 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 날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에코플라스틱 추천이 나갑니다. 어, 에코플라스틱 오 퍼센트, 이건 뭐냐면 에코플라스틱 오 퍼센트 구간대 사라는 얘기예요. 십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십팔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오 퍼센트에 우리가 체결됐고 십팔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히든 종목 삼 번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익절 목표가 미쳤죠, 여러분들. 에코플라스틱 사천오백 원에 익절하세요. 자, 최고가 봅시다. 에코플라스틱 십칠 퍼센트 백사십팔만 원 수익 인증. 여러분들 대놓고 히든 종목이라고 알려드리고 바로 익절하는 거 십칠 퍼센트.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이렇게 두 자리, 두 자릿수 수익률을 노리고 매매해야 됩니다. 어설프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어, 종목 추천하고 나서 올라가고 빠졌는데, 어, 저때 왜 안 파셨어요? 칠 퍼센트 그냥 올라갔었는데, 이런 양아치들하고 주식합니까? 아직까지? 목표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사천오백 원 줬어요. 사천오백 원. 자, 거두절미하고, 자, 향후 단기적으로 이제 시세가 좋을 것 같은 종목으로 찾아보게 되면은, 어, 제이엠티 여러분들 어때요? 아직 골드존을 돌파를 못했는데 이제 골드존 돌파 바로 직전이고, 뭐가 터졌습니까? 골드바 거래량 들어왔죠. 어, 제이엠티 굉장히 향후 시세 탄력 좋을 걸로 보이고요. 반도체 쪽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반도체랑 이차전지가 지금 바닥권에 조정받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지금 보면 어, 그래서 반도체 이차전지 쪽 잘 보셔야 된다. 종목들 골드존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누스 앞전에 큰 파동이 하나 있죠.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하나 있기 때문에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상방으로 가는 모습을 일단 지누스도 보이고요. 단기적으로 볼 때 지누스는 지금 목표가가 블루넌 일 차 목표가 이만 삼천육백 원, 거기가 일 차 어, 저항 라인, 일 차 목표가 라인이네요. 그래서 여기를 한 방에 바로 갈지 옆으로 눌렀다 갈지 그것까지 우리가 알 수는 없으나 스윙 관점으로 갔을 때는 요 자리까지도 보입니다. 요 앞전에 보이죠? 여기 저항 맞는 거. 어, 그 자리 오고 한번 다시 눌리고 또 쌍바닥 만들고 다시 이 차 라인까지 가면은 이만 팔, 구천 원까지 다시 상방으로 가는 그림으로 보입니다. 지누스. 자, 그 다음에 그린리소스 마찬가지 어제 골드존 살짝 돌파하고 오늘 이제 거래량이 들어와 주기 시작했어요. 그린리소스. 그 다음에 섹타 쪽은 희토류 반도체가 가니까 당연히 어, 따라갈 수가 있는 종목으로 보고요. 조만간에 바로 그냥 장대양봉 이렇게 터질 자리로 보이네요. 왜? 골드존 돌파했는데 아직 시세 탄력이 세게 안 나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장대 양봉이 나오면 얘는 지금 이백사십일 선 목표가 잡고요. 만 칠천삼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AP시스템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 이 박스권 이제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지금 보인다. AP시스템. 그래서 마찬가지 단기 시세가 좋을 종목으로 보이고요. 단기로 갔을 때 에이피 시스템도 이만 천, 이만 천 원 정도 남들보다 먼저 나오면 이만, 어, 천 원까지 스윙으로 가져갔을 때 이만 천 원까지 시세 탄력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거 AP시스템. 자, 그 다음에 아이즈비전 동전주 패스, 아즈텍 더블유비 개잡주 패스, 그 다음에 아비코전자 마찬가지. 지금 뭔가 전기전자 업종들이 여러분들 골드존에서 많이 뜨고요. 보면은 지금 뭐 어때요? 여기 지금 어, 요 자리에서 지금 얘도 마찬가지 박스권, 오늘 박스권 딱 돌파형으로 딱 뜨네요. 어, 그래서 얘도 단기 목표가는 이백사십일 선에서 한번 저항 받겠죠? 육천이백 원, 아비코전자 육천이백 원, 거래 많이 들어오면 어디까지? 일 차 목표가인 육천육백 원까지. 여러분 이렇게 딱딱. 그래서 여기서 절반 팔고 나머지 익절 물량 가져가서 절반 판다든지. 근데 얘는 여기까지 들어오겠다. 어, 아비코전자는 전기전자 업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라인 들어오겠네요. 그 자리가 한 칠천 원짜리까지.